<laughs> 아, 빨리 30초에 지나가라. 아, 30초에 지나가라. 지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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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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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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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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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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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, 가, 빨리, 빨리 가, 빨리 가. 빨리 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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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, 가. 아, 꼴보기 싫어. 아, 꼴보기 싫어. 오, 가, 가, 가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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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꼴보기 싫어, 꼴보기 싫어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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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야, 벌써 8시까지 1시간 반밖에 안 남았는데? 아유, 후련하다. 선물함이요? 아이고, 동남부사님. <laughs> 씨발. 아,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투명 카메라 존나 많이, 야, 그만 보내, 이 새끼 투명 카메라. 아, 감사합니다. 제가 잘 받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투명 카메라 제가 많이 쓰는 건데, 아, 감사합니다. 자, 일단은 한번. 근데 이거 8,800원 너무 아깝다. 누가요? 원조가 뒤질래? 누가 보냈어요? 50개? 제가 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저거. 아, 그만 보내세요! 감사합니다. 아, 남일강님이에요? 아, 제가 이거 동화가 50장을, 이씨.